종합부동산세 면제 받는 법. 9.13 대책에 따라 내년부터 종합부동산세가 증가할 예정인데요. 그렇다면 주택 보유수에 따른 1인당 증가액은 얼마일까요? 그런데 종합부동산세를 면제받는 방법이 있다는데요. 바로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일정한 요건을 지닌 임대주택에 대해서는 종부세를 과세하지 않고 면제해준답니다. 임대사업자 등록을 완료했다면 합산배제 신고는 필수. 미리미리 챙겨서 내년에는 꼭 종합부동산세 면제 받아보세요. 주택임대관리는 스마트하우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